심각한 얘기부터 하겠습니다. 오늘 국회에서 아주 심각한 얘기가 나왔습니다. 임대료 인하 대통령 긴급명령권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오늘 국회 정무위원회 업무보고가 있었는데 이 대통령 긴급명령 발동에 대한 의견 질문이 나왔어요. 노형우 국무조정실장의 답변이 책상에 올려놓고 종합검토하고 있다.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쉽게 말해서 경제긴급명령권 발동을 검토하고 있다. 이렇게 답변한 겁니다. 난리가 났죠. 이 국무조정실에서 이 발언 직후 곧바로 해명 자료를 냈습니다. 긴급명령권에 대해서는 언급한 바 없다. 이 노형욱이도 긴급명령 관련해서는 제가 발언 드린 바 없다. 그런데 그렇게 보도되고 있다고 해명했어요. 정확하게 얘기하면 노형욱이가 뭐라고 그랬냐면 국무조정실장입니다. 긴급명령, 대통령 긴급명령에 대한 의견을 묻는 질의에 대해서 그 제안하는 안까지 책상에 올려놓고 종합대책 검토하고 있다 이랬어요. 대통령 경제 긴급명령까지 포함해서 검토했다, 검토하겠다, 검토하고 있다 이렇게 답변한 게 맞습니다. 근데 이게 왜 이렇게 식급할 발언이냐? 대통령 경제명령 긴급명령권, 경제 긴급명령권, 이것은 대한민국 헌법 76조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대한민국 헌법 76조 대통령의 고유 권한으로 규정되어 있는데 어떻게 규정되어 있는가? 대통령은 내우외환, 천재지변 또는 중대한 재정경제상 위기에 있어서 국가의 안전보장 또는 공공의 안녕 질서를 유지하기 위하여 긴급한 조치가 필요하고 국회의 집회를 기다릴 여유가 없을 때 한해 최소한으로 필요한 재정경제상 처분을 하거나 이에 관해 법률의 효력을 갖는 명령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외우내환, 내우외환, 내전이 일어났거나 무슨 전쟁이 터졌거나 중대한 재정경제상 위기, IMF 같은 거, 이런 위기가 와서 국가의 안전보장과 공공의 안녕질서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긴급한 명령이 필요한데, 그런데 국회를 열어서 이걸 처리할 여유가 없을 때 어쩔 수 없이 대통령이 최소한의, 그것도 대통령이 최소한의 재정경제상 처분과 관련해서 명령을 내릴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엄격하게 제한돼 있죠.
이러이러한 때에, 그것도 국회가 열리지 못할 때에 최소한의 재정경제상의 명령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엄격하게 제한하고 있는 것이 대통령의 경제 긴급명령권입니다. 이게 헌법 76조입니다. 그런데 이 노형욱 국무조정실장이 이걸 검토할 수 있다고 얘기한 거예요. 이걸 검토할 수 있다. 그러니까 즉각적인 반론이 나오죠. 각종 헌법학자들, 정치인들이 바로 반론이 나왔습니다. 아니, 지금 상황이 무슨 내우외환이냐? 문재인 좌파 정권이 무능해서 우한 폐렴 방역체계가 뚫려서 온 국민이 걱정하고 있는 것은 사실이나 이게 무슨 내전이나 전쟁과 같은 그런 내우외환 상황이냐? 또는 천재지변이냐 이게? 또 중대한 재정경제상 위기. 이게 지금 그렇게 중대한 재정경제상의 위기냐? IMF 사태와 같은 그런 거냐? 아니면 문재인 좌파 정권이 무능해서 경제 민생이 파탄나고 방역망이 뚫리는 바람에 이렇게 어려워진 거지. 이게 무슨 재정경제상의 위기냐? 그리고 또 그렇다 하더라도 백보양보해서 그렇다 치고. 근데 이 헌법 76조에는 분명히 국회의 집회를 기다릴 여유가 없을 때라고 되어 있는데, 여러분 지금 국회 열려 있어요. 임시국회 소집을 해서 어제 오늘 교섭단체 대표연설 듣고 있어요. 국회를 따로 소집할 필요도 없어요. 열려있는 국회 가서 하면 돼요. 그러니 현재 국회가 열려있는데 어떻게 대통령이 경제긴급명령을 한다는 겁니까? 하는 순간 위헌 헌법 위반이 돼요. 하는 순간 바로 탄핵감이에요. 이 노형욱이 국무조정실장, 국무총리 밑에서 국무조정실장, 이게 장관급 자리입니다. 이 노형욱이가 이런 큰일 날 소리를 국회 답변을 통해서 한 겁니다. 그러니 발언 끝나자마자 뭐 좀 아는 사람들이 이거 큰일 났습니다 하고 주워 담기 바쁘죠. 주워 담아도 제대로 주워 담아야지. 아, 제가 실수했습니다. 제가 발언을 잘못했습니다. 이렇게 고쳐야지. 이 뭐예요 도대체. 해명자료라고 하는 것이 긴급명령권에 대해서는 언급한 바 없다. 노형욱이가 긴급명령에 관련해서는 제가 발언드린 바가 없는데 그렇게 보도되고 있다. 언론 탓하고 있잖아요. 정말 위험한 정권이에요.
이렇게 함부로 말하고 언론 탓하고, 이게 문재인 좌파 정권의 특징이에요. 오늘 민주당이 뭐 선대위 발족을 했답니다. 선대위 발족을 하면서 이해찬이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공천 등에서 무리가 생기지 않도록 엄정하게 관리하겠다. 아, 이미 저 무슨 조국이냐 아니냐 갖고서 지그들끼리 치고받고가 한참인데 무슨 공천에 무리가 일어나지 않도록. 무리는 이미 다 벌써 벌어졌는데. 이낙연이는 오만과 독선에 기울지 않도록 늘 경계하겠다. 오만과 독선에 기울지 않도록. 그래, 이 우한 폐렴 사태에 그 짜파구리 먹으면서 청와대에서 축하 파티하는 게 그러면 오만은 한 게 아니고 독선이 아닙니까? 대통령한테 거지 같다고 했던 그 상인한테 이 대깨문들이 문자 폭탄하는 거는 그 독선이 아니고 오만이 아니에요? 김정숙이 쇼하러 가는데 중기부 직원들이 나서가지고서 온갖 시나리오하고 쇼를 다 하고 상인들한테, 아, 건어물 상인한테 왜 꿀을 팔라고 그래요? 갖다 놓고. 이거는 오만하고 방자한 게 아닙니까? 독선이 아니에요? 이해찬이가 공천이 잘 돼야 선거에서 이길 수 있다. 선거는 상대가 있는 겁니다. 더불어민주당의 공천과 민주통합당의 공천을 비교해 보십시오. 첫째, 스스로 물러나는 사람이 어느 쪽이 더 많은가? 압도적으로 민주통합당 쪽이 많습니다. 계속해서 불출마 선언들이 이어지고 있어요. 험지 출마가 선언되고 있어요. 진정한 공천혁명은 미래통합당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저 민주당, 더불어민주당 스스로 자리 비운 사람들이 도대체 누가 있습니까? 컷오프 탈락할 것 같으니까 하루 먼저 불출마 선언하는 거 빼고 말이죠. 영입인재 경쟁도 그렇습니다. 미래통합당에 영입된 인재들 다 하나같이 훌륭하고 또 거의 문제가 없어요. 잘못된 경우에 즉각적으로 공관위가 취소하고 사과합니다. 자, 더불어민주당 보세요.
미투에 조국이 관련으로 설화에 서로 사법계, 사법농단의 피해자니 아니니 하고 싸우고 있잖아요. 문제가 발생해도 당에서 나서서 해결해 주지 않잖아요. 사과 안 하잖아요. 과연 어느 쪽이 제대로 공천혁명을 하고 있습니까? 미래통합당이야말로 지금까지 없었던 빠른 속도, 폭넓게 공천혁명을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그것도 거의 잡음 없이. 이해찬이가 말은 바로 했어요. 공천이 잘 돼야 선거에서 이길 수 있다. 예. 그래서 저는 미래통합당의 압승을 예측합니다.